네, 동진이가 이런 거.
인형아, 너도 좀 좋아해서.
그렇지. 저번에 작년인가 2, 3학년 작년인가 2, 3학년.
제주도내 청소년들의 제주역사 바로알기 체험 현장입니다. 오늘은 전쟁 유적지 알뜨르 비행장, 일제 강점기 시대 때 제주 도민들을 강제 노역시켜서 만든 격납고가 여기가 20기가 있습니다. 여기에 관제센터도 있고요, 관제탑도 있고, 시와 벙커, 고사포 진지동굴 등 다양한 그 일본놈들의 만행을 볼 수 있는 그런 현장이기도 합니다. 사단법인 서귀포룸비니청소년선도봉사자회 대표 박은교 주관으로 오늘도 제주역사 바로알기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